여기 커다란 SUV 차량 한 대가 보입니다. 이 차량은 중국의 BYD의 고급 오프로드 전기자동차 브랜드인 팡청바오의 바오8이라는 모델입니다. 작년에 첫 출시를 했으며 무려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1회 주행거리가 무려 1200km라고 하는데요. 정말 놀라운 연비이죠. 전장도 무려 5.2m로 굉장히 긴 모습을 보여줍니다. 출력과 토크도 높은 수치이며 거대한 차량이지만 제로백이 단 4.8초로 매우 빠르다고 합니다. 바오8 모델은 BYD가 오프로드 럭셔리 SUV 시장에 진출할 핵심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팡청바오의 바오8 모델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광고도 30초 이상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바오8 모델은 강력한 오프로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뒷부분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또한 화웨이의 지능형 주행 시스템을 갖춘 모델이라고 합니다. ADAS 3.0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어 주차, 장애물 회피, 원격 기동 등등 운전자 편의에 맞춘 첨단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차량은 기본 7인승이며 6인승 트림도 존재한다고 하네요. 먼저 차량의 powertrain입니다. 2.0L 터보 가솔린과 2개의 전기 모터가 조합이 된 36.8kWh의 배터리 용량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출력 738마력에 최대 76kgm의 토크를 보여주며 어마어마한 출력과 토크 성능을 보여주네요. 앞서 언급을 했다시피 바오8 모델은 1회 충전 시 최대 1200km라는 주행 거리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순수 전기로만 주행을 했을 경우에도 100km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륜구동에 3개의 디퍼런셜 락이 제공이 되고 눈, 모래, 진흙 등등 여러가지 지형에 맞춰 오프로드 모드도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바오8 모델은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최대 지상고를 310mm까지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반 지상고는 220mm라고 하네요. 접근각도 34도에 이탈각도 35도로 차량 디자인도 오프로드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도강 높이는 최대 890mm라고 합니다. 거의 랜드로버 디펜더와 비슷한 수치로 보여지네요. 다음으로 차량의 제원인데요. 전장 5195mm, 전폭 1994mm, 전고 1905mm, 휠베이스 2920mm를 보여줍니다. 전장은 거의 5.2m이지만 휠베이스는 2.9m로 상당히 짧은 편에 속해 있는데요. 더 좋은 오프로드 성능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실내에는 12.3인치의 디지털 계기판과 17.3인치의 매우 큰 메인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며 12.3인치의 조수석용 디스플레이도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또한 50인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차량 내에는 냉장고까지 있으면서 실내 편의성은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 적재 공간은 1130리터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차량의 가격입니다. 가격은 다소 있는 편인데요. 국내 가격으로 7,600만원부터 시작을 하면서 최대 9,500만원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1억까지 차량 가격으로 볼 수 있겠네요. 출력과 토크도 높고 연비도 좋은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의 사진을 통해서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외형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프로드 성능이 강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네모네모한 디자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전면부에 이게 카메라라고 합니다. 카메라가 총 3가지나 탑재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화웨이의 ADAS 3.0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안정적인 시스템과 또 운전자 보조 시스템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전면부 디자인을 먼저 보게 된다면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헤드램프가 작게 구성이 되어 있죠. 가운데 그릴 면적은 굉장히 작게 되어 있습니다. 팡청 바오만의 이 마크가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바오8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하단 부분 이 접근 각도도 굉장히 올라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으로 오프로드를 뛰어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 지상고도 여기서 더 높일 수 있다고 하네요. 전면부 디자인 굉장히 웅장하게 되어 있으면서 상단 부분에는 카메라와 roof rack까지 그려져 있고 전체적으로 창 같은 부분도 보면은 네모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라인은 정말 밋밋하게 일직선으로 잘 되어 있으면서 도어 여는 방식도 살짝 특이하네요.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주유할 수 있는 부분은 오른쪽 후면부에 위치해 있고 차량 위에 가니쉬 부분 면적도 굉장히 작게 되어 있죠. 이렇게 거의 전면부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표정이 약간 무섭긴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또 가운데는 호라이즌 램프로 이렇게 위에 LED 램프가 들어온 것으로 보이십니다. 사이드 미러도 다 네모네모한 형태로 보이시네요. 랜드로버 디펜더와 굉장히 비슷한 외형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인데요. 차량 전장이 굉장히 길죠. 아마 스페어 타이어까지 포함을 해서 5.2m 길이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또한 디펜더랑 비슷한 전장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 pillar 창도 굉장히 널찍하죠. 뒤에 각도도 굉장히 엉덩이가 들려있는 형태로 오프로드를 할 때 좋은 성능으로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디자인인데요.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위치해 있죠. 커버가 씌워져 있고 가운데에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순정 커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가운데 브랜드 마크가 그려져 있고요. 헤드램프 디자인은 전면부랑 다르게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뒤에 따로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디펜더처럼 전체적으로 박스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차 문을 여는 방식이 이게 위로 열리는지 옆으로 열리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 트렁크 테일게이트 열림 버튼이 있네요. 차량을 실제로 봤을 경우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루프 위에 부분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실내 공간입니다. 우선 차량은 이렇게 7인승 차량과 2열 좌석 가운데가 없는 6인승 좌석으로 총 두 가지 옵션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기본으로 7인승이 제공이 되고요. 시트 공간도 확인할 수 있죠. 3열이 존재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조금 불편하긴 하겠으나 3열을 홀딩했을 경우에는 최대 1130리터까지 보여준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은 수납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1열 공간 디자인입니다. 1열 공간 앞서 언급을 했다시피 총 3가지의 디스플레이가 존재를 하고요. 디지털 계기판과 가운데 아주 큰 17인치 정도의 메인 디스플레이, 그리고 보조석에도 따로 디스플레이가 존재를 하죠. 여기서 내비게이션과 여러 이런 플랫폼들, 유튜브 영상 같은 것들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핸들도 굉장히 두꺼운 핸들로 되어 있는 투톤으로 되어 있네요. 몇 가지의 버튼들과 또 하단 부분에는 또 여러 가지 추가적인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큰 특징이 이 센터 콘솔인데요. 굉장히 화려하죠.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좀 자세히 살펴볼 수 있겠지만 여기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여러 가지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많습니다. 아마 오프로드 성능과 주행 모드, 아님 보시다시피 비상 깜빡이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가운데는 비행기 스트롤 같은 디자인의 기어 방식이 탑재가 되어 있네요. 하단 부분에는 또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고 이렇게 다시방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하단 부분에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죠. 센터 콘솔 자체 크기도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리고 2열 공간인데요. 2열 공간 legroom도 적당해 보이죠. 위에 헤드룸도 완전히 넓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가운데가 완전히 평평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면서 2열 공간의 가운데 부분도 센터 콘솔 부분도 터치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6인승 차량인데요. 이렇게 팔걸이가 있는 것 빼고는 다른 점이 없네요. 자, 그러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차량의 특징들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차량을 보여줍니다. 바오8 모델이죠. 내려가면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우주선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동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10초짜리 영상이고요. 차량의 디자인에 대한 설명이죠. 멋있게 생기긴 했습니다. 무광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디자인은 디펜더랑 비슷해서 굉장히 잘 뽑혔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아까 봤던 차량의 디자인들이죠. 지배적인 우주선 모양이라고 합니다. Steering wheel 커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헤드램프 디자인과 그리고 리어 램프 디자인까지 보여줍니다. 차량의 색상은 총 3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와 골드 그리고 블랙으로 되어 있네요. 실내의 모습이죠. 도어 부분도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이었습니다. 여기에 올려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 굉장히 독특한 패턴으로 되어 있죠. 가운데 센터 콘솔 부분, 통풍구 디자인도 유니크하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조이스틱 기어 레버에다가 이 밑에는 완전 비행기 조종석에 보이는 그런 버튼들로 보이고 무선 충전기 2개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실내 내부 색상은 이렇게 갈색깔과 검은 색상 총 2가지로 나누어진다고 합니다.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모습도 보여지죠. 굉장히 많은 곳에서 불들이 들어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7인승과 6인승 5인승이라기보다 3열을 홀딩했을 경우에 5인승으로 보여지고 이렇게 4인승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마련해둔 모습으로 보이시네요. 3열에서 봤을 경우에는 이런 모습으로 보이신다고 합니다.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죠. 편의성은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보이십니다. 보조석을 이렇게 눕혀가지고 또 편하게 리무진 모습으로 보여주고 2열 공간에 대한 모습과 센터 콘솔 하단 부분의 수납 공간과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보여주죠. 거의 일직선으로 홀딩이 되네요. 차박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테일게이트가 이렇게 옆으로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죠. 그러나 랜드로버 디펜더와 달리 반대쪽에서 열리는 것으로 보이시네요. 디펜더는 오른쪽을 중심으로 열리는데 이 차량은 왼쪽을 중심으로 열리는 것 같습니다. 앞서 설명을 했다시피 화웨이 칭쿤 Intelligent Driving ADAS 3.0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주행 모드에 대한 그 첨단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운전과 주차, 장애물 회피 등등 첨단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의 가격이 나와 있는데요. 최소 7,600만원부터 최대 9,500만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가격이었죠. 자, 이렇게 오늘은 팡청바오의 바오8이라는 모델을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디펜더와 비슷하게 오프로드 성능이 매우 좋은 차량이고요. 1회 주행 가능거리가 무려 1200km라고 하는 놀라운 연비까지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5.2m의 전장을 가지고 있고, 그러나 가격은 최소 7,600만원부터 시작을 하면서 조금 가격이 있는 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중국에서만 판매가 되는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BYD의 자회사인 창펑바오인 만큼 BYD가 국내로 출시를 한 만큼 이 차량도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팡청바오의 바오8 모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